그러니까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떨어지기도 하고. 밀고. 예. 아이고, 지난 5일장엔 왜 못 오셨는가, 장보부상. <laughs>
야, 얘가 움직이는 거야.
내가 잘생겼다 하는 분이 먼저 들어주시는 거예요. 힘 빼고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두 발을 모으고 서로 엇갈리게 뛰는 거예요.
잡았어.
엇갈리게 손 잡고, 손 잡고 엇갈리게.
응.
하나, 둘, 셋, 넷. 준비. 엇갈리게 뛰어야 돼. 엇갈리게. 손 놓치면 안 돼.
잡았어.
놓치지 말고 왼손 높이 들고 왼손으로 앞에 있는 친구 엉덩이 때리기야.
잡았어.
내 엉덩이는 피하고, 내 엉덩이는 피하고 죽을 수 있어. 자, 내가 돌려보고, 아, 다른 친구들이. 자, 두 손 높이! 두 손 높이! 두 손 높이! 아저씨 쳐다보면서, 아저씨 쳐다보면서. 두 손 높이! 앞으로 세 발자국. 하나, 둘, 셋. 뒤로 세 발자국. 하나, 둘. 떨어진 친구 들어가면 돼. 셋, 둘, 셋. 야, 야, 넷, 앉아. 너 앞으로. 야, 앉아. 흥분하지 마. 흥분하지 마. 자, 아저씨가 일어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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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던져, 던져.